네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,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납니다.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자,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거 이오비. 자, 이오비. 자, 이 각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. 자, 다음 조건 한번 볼게요. 에이오씨는 자, 여기를 얘기하죠. 자, 에이오지 요거의 삼분의 일이다 라고 되어 있거든. 자, 그래서요, 에이오지를 쌤이 점 세 개로 한번 표현해 볼게. 에이오지가 점 세 개라고 한다면 자, 이 아이는 점 세 개의 삼분의 일이니까 점 하나가 되겠죠. 자, 같은 이유로 요 아이를요, 자, 엑스 세 개라고 표현하게 되면은 자, 이 각은 엑스 세 개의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엑스 하나가 된다 이 소리인 거야. 자, 그걸 우리 그림상에 한번 표현해보자. 자, 얘가 점이면 여긴 점 세 개, 여기가 x면 여기가 엑스 세 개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점 하나에 여기 점 세 개고요. 자, 여기 x 하나일 때 여기는 자, x가 세 개다 이 소리인 거죠. 자, 그런데 얘들아, 이 직선 오디거든요. 직선 오디지 않습니까? 자, 그럼 요렇게는 얘들아 백팔십 도인가 알겠지? 평각이잖아. 그래서 점 네 개 하고요. x 네 개, 점 네 개를 자, 사 점이라고 표현해 볼게. 자, 그리고 점 x 네 개를 사 엑스라고 하게 되면 저기 이제 평각 백팔십 도가 된다 이 소리인 거지. 자, 그러면 양변을 자, 사로 나누게 되면은 자, 점 하나하고 자, x 하나는 사로 나눠 주시겠어요? 예, 사십오 도가 된다 이 소리인 거야. 자, 그럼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이 오비는 자, 요 아이하고 막꼭지각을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럼 이렇게 직선 연결을 자, 연결을 해주셨을 때 자, 우리가 찾고 싶은 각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얘기하는데 자, 이 아이하고 막꼭지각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얘기하잖아. 그러니까 점 세 개에 x 세 개를 얘기한다 이 소리인 거야. 자, 우리가 찾고 싶은 것은요. 자, 점 세 개. 자, 점이 세 개니까 삼 점이라고 표현해 볼게요. 자, 그리고 x가 세 개니까 삼 엑스라고 해보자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거의 세 배가 되겠죠. 그래서 삼 곱하기 사십오가 되어서 예, 백삼십오 도가 정답이 되겠네요.